아 파이낸셜 뉴스 의정부 김경수 기자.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청구를 인용한 가운데 팔 일 오후 윤 대통령 탄핵 반대 대규모 집회가 전국 곳곳에서 열렸다. 경기 의정부시에서도 윤 대통령 탄핵 반대를 위한 경기 북부 지역 총궐기대회가 진행됐다. 윤 대통령 탄핵 반대를 원하는 보수 지지자들이 의정부역 일대에 모였다. 보수 성향 기독교 단체인 세이브코리아 국가비상기도회는 예정 시간보다 삼십 분 늦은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개최했다. 당초 신고된 인원은 천 명이었지만 육백여 명가량이 집회에 참석했다. 주최 측 관계자는 원래대로라면 예상 천 명보다 더 많은 인파가 오늘 모일 것으로 예상했지만 어제 칠 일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를 인용하면서 오늘 집회 참가자들이 대거 서울로 이동한 것 같다고 설명했다. 이날 윤 대통령 지지자들은 탄핵 무효, 이재명 구속, Stop the Steal 등이 적힌 팻말을 크게 흔들며 연신 윤 대통령 탄핵 기각을 외쳤다. 다른 한쪽에서는 태극기와 성조기를 지나가는 시민들에게 나눠주면서 탄핵 무효 집회에 동참해줄 것을 권유했다. 자신의 모자에 이재명 구속이라고 적힌 띠를 두른 전모 씨, 육십오 동두천시 거주, 는 보수단체 회원들과 윤 대통령 석방과 탄핵 기각에 힘을 모으기 위해 집회에 참석했다. 전 씨는 어제 법원이 윤 대통령 구속 취소를 인용했다. 그렇다면 직권을 남용한 심우정 검찰총장은 지금 당장 체포돼야 하는 것 아니느냐라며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끝까지 윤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. 김모 씨, 칠십 의정부시 거주. 또한 대한민국이 민주당으로 인해 분열됐다. 국가를 이 지경으로 만든 건 이재명과 그의 민주당 끄나풀이라며 우리의 강한 염원으로 공수처는 무너뜨리고 윤 대통령은 즉시 구해야 한다고 말했다. 제십칠, 십팔 대 국회의원을 지낸 송영선 전 의원, 이재명 저격수로 불리는 유동규 공익개인 열사, 대학생 등 열한 명이 연단에 올랐다. 송영선 의원은 대통령 내란죄를 씌운 민주당은 이번 기회에 무너져야 한다며 대통령 탄핵은 반드시 기각될 것이다. 우리 모두 마지막 힘을 끌어모아 윤 대통령 탄핵 기각에 힘써야 한다고 말했다. 유동규 씨는 여기 계신 모두의 함성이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을 이끌어낼 것이라며 윤 대통령이 석방되고 자범 이재명이 서울구치소에 들어가야 한다. 이재명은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강하게 비난했다.